자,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이게 바로 비싸서 저도 못 사먹는 블루베리. 이거를 저희 매장에 있는 블루베리를 먹을 것 같은 친구들에게 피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웬만하면 참 골고루 먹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. 고민하다가 샀습니다. 그래도 의외로 양이 많더라고요. 한번 녹여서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블루베리가 아주 잘 녹았습니다. 해동이 잘 됐고요. 냄새가 좋네요. 이 정도면은 아무래도 파충류들의 식탐을 자극하기에 충분한 냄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먼저 블루베리를 먹을 친구는요, 저희가 지금 마지막 한 마리 데리고 있는 blue tongue skink 메라우케입니다. 베이비로 들어와가지고 지금은 좀 컸네요. 이 친구가 지금 쳐 자고 있는데 냄새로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깼네? 냄새로 깨웠어야 되는데. 자, 한번 먹여볼게요. 자, come on. 혀가 파란색이고 블루베리랑 색깔이 똑같아요. 잘 먹네요. 사실은 한번 줘봤어요. 저기 보이시죠? 한번 줘봤는데 기가 막히게 먹더라고요. 블루베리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하나 더 먹어라. 자, 두 개째. 두 개째. 어우, 막 국물 막 줄줄 흘리면서 먹습니다. 사실 blue tongue 귀여워서 키웁니까? 잘 먹으니까 키우지? 잘 먹고 귀여워서 키우지? 사실 밥 잘 안 먹으면 귀여운 애들도 별로 안 귀여운 것 같아요. 근데 blue tongue은 워낙에 잘 먹으니까 한결같이 귀엽습니다. 여기다 세팅하고 딴 애 주러 갈게요. 자, 또 다른 blue tongue인데요. 메라우케인데 이 친구는 morph죠? Axanthic, 여러분들 흔히 silver tongue이라고 말하는 바로 그 친구입니다. 얘도 밥그릇이 여기 있기 때문에요. 밥그릇에다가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확실히 맛있나봐요. 반응이 되게 좋아요, 블루베리가. 바나나 상위 호환? 그런 느낌?
쟤는 씨 빼먹더니 그냥.
씨를 빼먹어, 쟤는?
네.
보통 이렇게 통째로 주던데, 블루베리.
그냥 줘도 될 것 같아요.
씨가 워낙 작아가지고 사실 생각을 해보면요, 야생에서 블루베리가 땅에 떨어지면은 주워 먹을 거 아니에요. 나무 타서 못 먹으니까. 그럼 주워 먹으면은 그 안에 씨가 있으니까 뭐 그걸로 이제 똥으로 씨가 나와갖고 이제 블루베리도 번식을 하겠죠. 그러면 이 정도 씨는 먹여도 된다. 약간 그거 같아. 콩자반. 다음은 이제 red tegu 작은 애 알구 주니어죠. 얘를 줄 건데요. 얘도 이제 저희 와이프가 이름을 지었어요. R2. 이쪽으로 찍어야 돼.
알구 주니어 R2고요. 잘 먹겠죠? 뭐 보나 마나. 얘는 그냥 뭐가 들어가도 먹어요.
와우.
얘는 좀 뭐 보나 좀 먹겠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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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보나 마나. 얘는 그냥 뭐가 들어가도 먹어요.
와우.
얘는
와우.
김치를 줘도 먹을 거예요. 얘는 진짜 잘 먹네. 이렇게 이제 태구를 많이 오해하시는 게요, 이빨도 날카롭고 좀 생긴 것도 포스가 좀 있다 보니까 이제 저건 줄 알아요. 모니터랑 비슷하게 이제 육식인 줄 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얘네는 잡식이에요. 잡식 중에서도 아주 상잡식입니다. 정말 잘 먹어요. 너무 많이 주면은 살찌니까요. 요만큼만 주고요. 이제 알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알구를, 자, 알구야 너는 이렇게 먹어라. 자, 알구 잘 먹네요. 역시 되게 이쁘게 나온다.
네.
바나나보다 훨씬 잘 먹는 것 같아요, 블루베리가. 근데 얘 먹었잖아. 다 먹은 거 아니야, 그거. 자, 알구를 다 먹이게, 이거 남은 거 다 먹이도록 할게요. 알구는 몸이 크니까요. 이 정도는 다 먹을 수 있습니다.
와.
그리고 알구가 저 씹을 때요, 저 옆에 턱살 있잖아요. 저거 볼살. 저게 아주 그냥, 너 조심해, 너 물린다. 저게 아주 그냥 딱딱해집니다. 알구가 우리 순하기로 유명한 알구인데 밥 먹을 때는 사실은 보이는 게 없어요. 눈이 완전 눈깔이 돌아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특히나 이제 쥐 같은 거 줄 때, 쥐 같은 거 줄 때는 아주 맹수가 돼요. 이런 건 조금 괜찮은데 거의 다 먹었네. 자, 여기다 높게 나머지 먹어라. 어휴, 흘리겠다. 지금 보시면은요, 알구가 얼굴이 하얗잖아요. 저것도 이제 벗겨지면은 빨개지거든요. 태구도 이제 부분 탈피를 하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벗은 거예요. 여기 나머지는 다 벗었고 이제 여기가 남은 거죠. 남고 밥 먹을 땐 여기가 딱딱해지고 아주 그냥 매력이 넘치는 도마뱀입니다. 다 먹었어요. 이제 다 먹었네. 진짜 잘 먹는다 이거. 국물 마실래? 어? 국물밖에 없어 이제. <laughs> 없어 없어. 국물. 어떻게 야, 마셔. 아, 해봐. 딱 대. 딱 대. 여길 물어. 그렇지. 국물 마셔. 아, 자, 블루베리 피딩을 한번 해봤습니다. 개체들이 정말 잘 먹고요. 레드 태구, 그 다음에 뭐냐, blue tongue, 뭐 이런 친구들 키우시는 분들도 블루베리 주시면은요, 아주 비타민도 많고 아주 그냥 좋다고 하니까 블루베리도 한번 줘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수박대장입니다. Thank you.
구독, 구독, 구독.
구독, 구독.